皆さんこんにちは 정인기 です. 여러분 안녕하세요. 일본어 강사 정인기입니다. 예. 오늘은 어, 지난주까지는 그 출국편을 공부했는데, 자, 오늘은 그 호텔편으로, 그러니까 파트 이죠. 파트 이 호텔 편으로 들어서 그 호텔에 관한 그 공부를 해보도록 했, 하겠습니다. 그 중에 그 오늘은 호텔을 예약할 때, 예, 그 예문을 갖고서, 문장을 갖고서 오늘은 공부하는, 공부하도록 해보겠습니다. 문장 한 다섯 가지 정도 공부를 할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중요한 포인트를 골라가서, 골라서 집중적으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첫 번째 문장. 자, 예약을 취소해 주세요. 예약을 취소해 주세요. 예, 요 문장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예약을 요약고라 그러죠. 자, 예약을 요약고, 자, 취소해 주세요. 그러면은 취소하다 取り消す라는 동사인데, 取り消して, 예, ください. 뭐뭐 해주세요. 何々てください. 예, 이런 형태인데요. 그러면은 예약을 予約라고 그러죠. 予約を取り消してください. 예, 그래서 여기서 이제 봐야 될 게, 요, 取り消す라는 동사입니다. 아, 취소하다. 보면은, 예, 取り消す. 예, 취소하다라는 동사예요. 자, 영어로 cancel 그러죠. cancel. 그래서 キャンセル, キャンセル. 예, 같은 말이요. 자, 영어로도 많이 쓰니까 잘 알아두시고요. 우리가 취소하다는 말 많이 쓰죠. 그래서 뭐 보면은 뭐 여기 같이 예약을 취소하다, 予約を取り消す.
그 다음에 뭐 취소하는 걸 많이 있죠. 뭐 발언을 취소하다 할 때, 요 발. 네, 그래서 발언을 하츠겐이랍니다. 하츠겐. 하츠겐を取り消す. 혹은 뭐, 뭐 거래를 취소하다, 예, 거래를取引라고 그래요. 예, 그래서 取引を取り消す. 그래서 어, 거래를 취소하다, 뭐 실언을 취소하다, 失言を取り消す, 뭐 좌석을 취, 취소하다, 座席を取り消す, 이런 식으로 이 그 取り消す란 말은 많이 쓰이니까 잘 알아두시고요. 예, 그래서 取り消す는 자, 영어로 캔슬이잖아요. 그래서 キャンセル, キャンセル, キャンセル란 말도 많이 쓰니까 같이 알아두시고요. 그래서 몇 박 할 때 何泊の 요 예정입니까? 좀 정중하게 쓰려면 접두어 ご를 붙여주는 게 좋고요. 予定ですか? 예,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은 何泊の 몇 박 할 때 何泊라고 해요. 何泊のご予定ですか? 자, 이렇게 표현하는데, 예, 이게 何泊. 그리고 우리가 여행 갈 때 보통 뭐, 뭐 일 박 이 일, 이 박 삼 일, 삼 박 사 일 이렇게 가잖아요. 그래서 요 박자가 이 머무를 박자예요. 머무를 박자인데 우리가 보면은 일 박 이 일, 뭐 이 박 삼 일, 삼 박 사 일 요거를 한번 공부해 볼게요. 그래서 일 박 할 때는 네. 자, 일 박 이 일은 이제 입박은 입박고, 자, 이 일이 いちにち, ふつか, みっか, よっか, いつか, むいか 이런 식으로 하는데 ふつか죠, ふつか. 그래서 일 박 이 일 그러면은 いっぱくふつか. 자, 이렇게 표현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 박 삼 일 그럴 때는 요 박자가 はく로 읽어요. 그래서 に泊 삼 일은 みっか죠, みっか, みっか. 네, 그래서 이 박 삼 일, に泊みっか. 그 다음에 하나만 더 해볼까요? 어, 삼 박. 삼 박 사 일. 그래서 삼 박, 삼 박 할 때는 삼 박구예요. 삼 박구. 삼 박구나 삼 박구나 두 가지로 쓸 수 있어요. 삼 박구. 자, 사 일은 요까지, 요까. 예, 이런 식으로. 자, 몇 박 할 때는 何泊. 그래서 일 박 이 일, 이 박 사 일, 삼 박 사 일, 뭐 이런 식으로 할 때는 자, 이렇게 표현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몇 박 예정입니까? 何泊の予定ですか? 예, 이렇게 표현을 하고요. 그래서 일 일, 이 일, 삼 일, 사 일 이렇게 일을 할 때 좀 헷갈리시는데 뭐 いちにち, ふつか, みっか, よっか, いつか, むいか, なのか, ようか, ここのか, とおか 일 일부터 십 일까지. 근데 자꾸 이렇게 연, 반복을 해서 이렇게 공부를 좀 하셔야 돼요. 예. 자, 그 다음에 자, 세 번째 문장인가요? 세 번째 문장이요. 어, 중요한 표현이, 자, 세금 포함해서 네, 일만엔입니다. 아, 여기서 이제 요게 중요한 표현이 있죠. 세금 포함해서 할 때, 자, 어떻게 표현하냐면은, 자, 税込みで, 네, 이렇게 표현해요. 税込みで, 税込みで, 자, 일만엔입니다. いちまん円です. 네. いちまん円です. 네, 여기서 이제 요 문장은 이제 두 가지가 좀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요. 요 세금 포함해서, 그 다음에 일만엔이란 그 말이요. 그래서 세금 포함해서는 税込みで, 税込みで 하나의 그 단어같이 외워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税込みで 세금 포함해서 뭐 고무가 뭐 아, 고무란 동사인데 뭐, 뭐 안으로 집어넣었다 뭐 이런 표현인데 税込みで 그러면 세금 포함해서, 그 다음에 일만엔입니다 그럴 때 いちまん円. 자, 일만엔 표현은 いちまん円이에요. 그냥 우리, 우리나라는 그냥 만원, 만원을 해가지고 그냥 만엔, 만엔 해가지고 만엔 이렇게 표현할 것 같은데 그렇지 않고 꼭 요 いち란 말을 넣어주세요. 그래서 일만엔 그럴 때는 いちまん円,いちまん円. 예, 그래서 세금 포함해서 일만엔입니다. 그럼 税込みでいちまん円です. 예, 이렇게 표현을 해주시면 되고, 예, 자, 아침 식사 네, 나옵니까? 예. 그래서 아침 식사 그러면은 뭐 朝ごはん, 뭐 朝飯, 뭐 이런 표현들이 있는데 여기서는 저 한문토로 우리가 조식이란 표현을 쓰죠. 그래서 조식 그러면은 네, 朝食라고 해요. 朝食. 그래서 朝食つきですか? 네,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그래서 조식 그러면은 같이 봐. 朝食. 자, つきですか? 아침 식사. 자, つく라는 동사 이렇게 이렇게 써요. 그래서 붙다, 달라붙다 이런 이런 뜻인데, 그래서 朝食つきですか 그러면은 아침 식사 따라 나와요. 그러니까 아침 식사 나옵니까? 자, 이런 표현이 되는 거죠. 예. 자, 그러면은 아침 식사가 나오는 호텔도 있고, 뭐 나오는 저기 아침 식사, 그 다음에 뭐 점심 식사도 있고 저녁 식사도 있죠. 그래서 보면은 아침 식사는 조식. 자, 그 다음에 자, 점심 식사는 중식이라고 그러죠. 그 다음에 저녁 식사는 석식이라 그러죠. 이 한문적인 그 투인데 이거를 공부해 보면은, 자, 아침 식사는 朝食, 점심 식사는 昼食, 저녁 식사는 어떻게 해요? 夕食. 네, 이렇게 표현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조식, 중식, 석식, 朝食, 昼食, 夕食. 예, 이렇게 표현을 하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자, 저에게는 너무 비싸군요. 이 문장을 한번 공부해 볼게요. 자, 저에게는 너무 비싸군요. 예, 이 문장을 만들어요. 너무 비싸다. 지나치게 비싸다. 네, 이 표현은 자, 비싸다라는 그 高い라는 형용사가 있는데, 이제 거기다가 이제 すぎる라는 동사가 붙어가지고 너무 비싸다. 자, 이런 표현을 만드는데, 자, 저에게는 이제 저가 私죠. 私에게는 には, 자, 너무 비싸군요. 이 표현이요. 자, 비싸다. 高い라는 형용사가 있는데 여기에 すぎる라는 동사가 너무 뭐뭐하다. 네, 이렇게 표현하면 됩니다. 高すぎます. 아, 비싸군요. すぎますね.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에게는 너무 비싸군요. 자, 私には高すぎますね. 예. 예, 여기서 이제 공부해야 될 게 요 すぎる라는 동사예요. 그래서 보면은 여기는 이 高い, 예, 비싸다라는 형용사죠. 여기에 이제 すぎる가 붙은 꼴인데 이 すぎる가 어떻게 붙냐면은, 자, 오늘은 요 형용사에 すぎる가 붙었을 경우에 대해서 공부를 좀 해보겠고요. 동사의 ます형, 그 다음에 형용사의 어간, 그 다음에 나 형용사, 전에는 형용동사로 했죠. 나 형용사의 자, 어간에 이 すぎる가 붙으면은 예, 지나치게 너무 뭐뭐 하다라는 뜻이에요. 예, 그래서 자, 요 오늘의 나온 표현은 형용사 어간에다 すぎる가 붙은 꼴인데 동사하고 나 형용사 꼴은 나중에 공부하고요. 자, 요거 한 두 가지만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자, 너무 덥군요. 너무 더워요. 그럴 때 덥다가 暑い죠. 暑い. 네, 여름은 너무 더워요. 여름은 더워요. 夏は暑いです인데 여기에 すぎる가 붙어가지고 요 형용사의 어간이라고 했죠. 어간이라는 거는 요 활용하는 이를 제외하면 돼요. 그래서 暑すぎる 그러면은 지나치게 덥다, 너무 덥다 이런 말이고, 또 춥다란 말도 있죠. 야, 여기다 쓸게요. 寒い란 말이 있는데 여기도 너무 춥다 그럴 때는 요 이를 생략하고 寒すぎる, 이 すぎる를 동사를 하면 너무 덥다, 겨울은 너무 더워요. 冬は寒すぎます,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게, 하게 하면 됩니다. 예. 자, 오늘은 자, 호텔을 예약할 때 여기까지 공부를 하겠습니다. 예, 어르신들 그 무더운, 무덥고 무덥고 이 코로나 때문에 많이 지쳤을 텐데 이제 가을이 찾아왔을 때 운동도 많이 하시고 건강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이만 줄이 다음에 뵙겠습니다. 사요나라. 아우.